하반기 때는 틀림없이 금전이 풀리는 형국이고 좋은 인연이 맺어지는 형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백호법사TV 백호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오늘은 76년생 50세 용띠분들을 위해서 신의 공수를 주셔야 합니다. 하반기 운세고요. 딱 반평생 살아오셨습니다. 50년 동안 좀 어떤 삶들을 살아오신 걸로 보이실까요?
용띠생분들은 굉장히 사주가 높은 사주가 많고 평범한 사주가 많지만은 대체적으로 용띠생분들은 굉장히 강하신 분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 생각으로 추진력이 강하고 예감과 직감이 강하면서 인간으로 봐갖고는 인간 자체에서는 투명하게 직업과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뚜렷하게 나오는 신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인연법으로 마음고생하신 분이 많이 있어요. 가족의 인연, 친척의 인연, 지인의 인연, 사업의 인연, 모든 자체에서 인연법으로는 굉장히 많이 가슴앓이를 하신 분이 계십니다. 하지만은 금전으로는 풀릴 듯 풀릴 듯 막히는 분과 굉장히 많이 풀리신 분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풀릴 듯 풀릴 듯 하신 분들이 더욱 많이 있어요. 왜냐 하게 되면은 강한 운세에 부닥치게 되면은 놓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추진력으로 쫙 밀고 나가면은 지금이라도 성공하신 분들이 괜히 많이 있는데, 그렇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하신 분들은 자책으로 많이 무너지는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병신생 분들이 지금부터 상반기 중반기는 문서가 활발하게 움직이신 분과 아니면 더욱더 막히신 분은 많이 있는데 다 좋습니다. 하반기 때는 문서가 틀림없이 풀리는 형국이고 금전이 풀리는 형국이고 인연법서 악인은 나가고 좋은 본인답게 좋은 인연이 맺어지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우리 병진생 분들은 지금까지 마음과 육체와 모든 자체를 힘드신 분, 올 하반기부터는 풀리는 형국이니까 용기와 기운을 내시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조금 불편하다 하게 되면은 가까운 데 가셔서 상의를 하시고 좋은 상담을 하시고 조언을 받으면서 본인이 판단하는 그 자체를 충분히 반영을 해서 나가면은 금전이나 문서나 인연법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50세 용띠분들, 그러면은 올해 하반기에 좀 좋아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어떤 부분이 가장 좋아지게 될까요?
지금 금전 자체가 묶인 금전이나 내가 금전에서 매말라 있던 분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본인이 더욱더 그거를 채워지는 형국이니까 금전이나 문서나 인연법 이 세 가지가 더 상승하면서 좋아지는 형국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어쨌든 상승을 한다잖아요. 그래서 그 기운을 좀 잘 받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50세 용띠분들에게 좀 하반기 이렇게 하면 잘 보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무당으로서 조언 있을까요?
네. 병진생분들은 한마디로 마음고생, 육체고생이 많이 있었지만은 하반기 때는 문서, 인연법, 금전이 풀리는 형국이니까 희망을 갖고 용기를 갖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직업과 일에 굉장히 강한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한번 강하게 움직여 보십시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큰 이익과 본인의 뿌듯함이 나오는 형국입니다.
지금 딱 반평생 살아오셨고 반평생 이상으로 더 살아갈 날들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운에 대한 영역이 중요하다 보니까 선생님 통해서 그런 운들 잘 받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